행복한 쇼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서한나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네, 좋은 채입니다.
네, 중소기업청 오백 히트 제품을 늘 접하고 경험할 때마다 특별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오늘 더욱더 특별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주한 뉴질랜드 대사관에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와.
와.
지금 메일이요, 왔어요.
네.
영상으로 보이시죠?
네.
직접 대사관에서 보낸 메일입니다. 믿으셔야 돼요.
와, 네.
이건 믿으셔야죠.
친필 사인 딱
네,
야.
있네요. 네.
뉴질랜드 하면 청정지역, 거기다가
그렇죠.
그럼요.
건강식품 부문에서는 거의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할 수
최고.
그렇죠.
있는데
네.
맞아요.
뉴질랜드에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검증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떤 검증도 이에 비할 수가 있을까요? 자, 네, 꿀드림 홍삼은요, 정말로 꿀을 드립니다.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따로
네.
와.
따로 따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주는 거예요?
네, 꿀을 넣었습니다.
네.
마누카 꿀을 넣었는데 육 년근 홍삼과 마누카 꿀이 만났다?
네. 오. 네.
와.
와, 최고와 최고가 만났다?
와.
어떤 작용을 할까요, 우리한테?
최고 중에 최고네. 그럼
시너지 효과가
그렇죠.
네.
아주 최고 플러스인 것
그렇죠.
네.
같아요.
일단 육 년근 홍삼의 효능은 익히 들어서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일단 보세요.
네.
저희가 영상으로 쭉 나가고 있죠.
네. 네.
혈액순환에 도움을 드리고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갱년기 여성분들 여러 가지 증상 나타나는데
네.
음.
완화에 도움을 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우리에게 기운을 주는 활력이 되는 바로 이
네. 네.
와.
홍삼, 이 하나만 먹어도요, 와, 정말 몸이 가뿐해졌다.
네. 몸이 알아요. 네.
맞아요.
몸이 느끼는 바로 그런 성분인데
네. 네.
네.
여기에 마누카 꿀을 넣었다? 얼마나 좋아졌을까?
와, 진짜 마누카 꿀은요. 정말 꿀 중에 명품, 꿀 중에 브이아이피가 딱 붙는 게 마누카 꿀이래요. 근데 그 꿀이요, 너무 고가라서 진짜 사도 요만큼씩 먹었다는 그 꿀이 마누카인데 그 마누카의 함량을 여기다 정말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그 마누카는요, 위장에도 너무 좋고요, 혈액에도 좋고요, 뭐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아이들한테는 성장 발육에도 좋고, 뭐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부터 시작해서 아우 진짜 끝이 없는데 이렇게 좋은 마누카의 성분과 홍삼의 성분이 정말 쫙 만난 게 우리
네.
그렇지.
꿀드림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홍삼의 시장이 굉장히 넓어요.
네.
어떤 제품을 먹어야 되지? 늘 고민하는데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 게
그쵸.
네.
파우치.
그 큼지막한 거 있잖아.
음.
그렇죠.
그쵸?
사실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을 알게 되신다면 아마 안 드실 거예요.
어. 음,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정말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는 홍삼인데 홍삼은
맞아요.
네.
정말 이만큼
그
맞아요.
들어있고,
영 점 영삼
음.
그렇죠.
퍼센트라고 전 봤어요.
그렇죠.
네.
물은?
소량이 들어가 있죠.
물은 이만큼.
팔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먹었을 때 어떻게 돼요?
맞아.
몸 밖으로 배출되기 바쁘겠죠.
더 많다는 거죠.
그쵸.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먹는 건데 이거는 그냥 물을 마시는 거와 같다?
음, 그렇죠.
전 절대 먹지 않습니다.
네. 저만 먹는 게 아니고 우리 엄마랑 같이 먹었어요. 엄마, 우리 이거 칠 일 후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 우리 좀 느껴보자.
음.
근데 건강식품에 대해서 되게 불신이 많은 사람이에요. 저희 엄마는. 이거 먹어도 저거 먹어도 다 똑같아. 다 피곤해.
의심이 너무 많으시지.
음.
어, 그랬는데 한 삼 일 딱 되니까 어, 어머, 경주야, 이거 아침에 일어난 게 개운하다?
의심이 많으신 거예요.
음.
그리고 로션을, 그러니까 세수를 한 다음에 로션을 안 발라도 땡기는 게 없다? 이거 피부 미용에도 좋은 거야?
이야.
뭐 이거.
맞아요. 저 같은
그렇습니다.
음.
경우도 어, 어저께 밤에도 이걸 하나 먹고 잤어요. 근데 제가 굉장히 건조한 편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얘를 딱 먹고 자고 일어났는데 아, 얼굴에 윤기, 광채가 그냥 쫙
오.
그렇죠.
흐르면서
그렇죠.
오.
밤새 물을 마시고 잔 기분? 어, 피부
오.
바로. 음.
미용에도 왜 도움이 되냐? 여기에 큐엔자임 큐텐이 들어가
그렇죠.
그렇죠.
있습니다.
이,
지금 앞에 보시는 투어 스틱, 그리고 퀸 스틱, 킹 스틱, 그리고 주니어 스틱까지 총 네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각각 맞춤형으로 드실 수 있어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가 막 뭔가 운동을 막 열심히 해야 돼.
음.
아니면 내 남편이 골프나 등산을 굉장히 좋아해. 그럴 땐요, 투어로 딱 드시고요.
맞아요.
우리 엄마 이제 갱년기 막 온다.
음.
막 짜증지수 막 이만큼씩 막 폭발하는 거예요.
음.
엄청나시죠?
그럼 그걸 좀 잡아줘야 돼.
음, 음.
네.
그럴 땐요, 퀸을 하나 딱 따주면 이거 효녀, 어, 효녀 되는 거야.
맞아요. 어. 음, 음.
맞아.
그렇죠.
어,
미용에도 도움이
요즘에는 그렇죠.
어, 맞아, 맞아.
되니까 여성분들은 퀸스틱을 드시면 되겠고요.
네네. 네.
그리고 앞에 보시면 또 주니어 스틱 있어요. 우리 아이들 지금 이제 새학기 시작돼서 뭐 방학 내내 쉬고 있다가 이제 공부하려고 그러니까 아, 어떡해 피곤해 학교 가기 싫어 이러잖아요.
네. 음. 맞아, 맞아. 피곤해하고, 맞아요. 네. 네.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우리 아이들 주니어 스틱으로 한번 챙겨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투어 스틱은요, 중년 남녀 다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킹스틱,
음?
네.
남성분들을 위해서,
네.
네.
남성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네.
네.
퀸스틱, 여성분들을 위해서, 여성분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네.
주니어 스틱, 우리 아이들 씁쓸한 거 되게
네.
네.
싫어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에게 좋은 거 먹이고 싶은 엄마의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먹지 않죠.
네.
맛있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주니어 스틱. 아이의 건강과 영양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주니어 스틱인데
네.
네.
와.
이 네 가지를요, 먹는 방법도 있어요.
네. 네.
이렇게나 맛있게 나왔는데도 아이들이 안 먹는다?
네. 음.
여러 가지 레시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샐러드 있잖아요. 막 아니
응, 응.
그렇지.
과일 막 썰어서 야채 썰어서 그때 올리브유랑 한번 싹 하나 까서 싹 먹으면 그것 또한 또 우리 아, 가족 건강을 책임지는 지름길이 아닐까
네. 아.
그렇죠.
싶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네.
또 너무나 간편한 게 우유에다가 그냥 스틱 하나를 딱 따요.
음.
어, 그것도 괜찮다.
따라서 먹으면
어.
음.
와, 이건 집에서 만들어 먹는 영양식이 따로 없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오직 행복 쇼핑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오늘 투어 스틱, 킹 스틱, 퀸 스틱은 팔만 팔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니어 스틱은 칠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한 박스씩 총 여섯 박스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하나에 여-, 다섯 개씩 총 일 개월 분량을 드실 수 있으니까 우리 오늘 구매해 보셔서 내 가족과 함께 우리 아이와 남편과 나까지 해서 모두 다 건강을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을 느껴가시면서 즐겁게
네.
네.
가족과 함께 드셨으면
네.
네.
좋겠어요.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참 신기해요.
네, 네.
어떻게 좋은 거는 소문이 바다 건너까지 가.
맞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스위스, 이 자랑 정말 해야 돼.
어. 음.
음.
스위스, 중국, 일본, 뭐 베트남,
야, 와.
러시아.
야.
러시아부터 생각, 생각 시작을 해서 나도 더듬는다.
음.
시작을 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인정한 제품이 바로 꿀드림.
야.
네, 저희 꿀드림 마누카 홍삼이 정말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는 걸 제가 직접 눈으로 봤거든요. 상해 박람회, 동평 박람회, 뭐 베트남부터 시작해서 박람회장에 딱 나가면 와, 현지인들의 반응이 다른 거예요. 어, 이거 홍삼?
맞아요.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건데? 근데 마누카가 첨가가 됐네? 그러니까 더, 오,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이거 성분 너무 좋다. 그러니까 하나씩 앞에 서서 다 이렇게 뜯는 거야.
네. 음.
먹어보려고.
알아보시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근데 거기다가 딱 저희가 느낀 게, 아, 성분 자체가 다르니까 반응이 다르는구나.
음.
역시 좋은 성분을 써야 되는 게 맞는구나. 건강식품에는 어떤 첨가물도 들어가지 않은 게 저희 마누카 홍삼이라는 거죠.
맞아요.
백 퍼센트야. 네?
우리가 옷을 살 때도 그래요. 마음에 안 들면 다 환불합니다.
네.
그쵸.
화장품도 옷도 액세서리도 저는 그 무조건 환불이에요.
음. 음.
음.
이 제품은요, 환불, 반품, 심지어 악플이 없습니다.
네.
와.
어.
어쩜 먹어보는 사람마다 맛있어요, 좋아요.
어.
하루 다르고 이틀 다르고 삼 일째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음.
그때부터는 꾸준히 드셔야 돼요. 몸이 느끼기
우와.
아.
시작하는 그 순간
우와.
음, 음.
어.
여러분들은 꿀드림 홍삼을 일 년, 이 년, 이제는 한 가지 건강식품에 정착을 하시게 될 겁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홍삼이 가장 우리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본인데 우리가 시중에 나가보면 너무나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요. 도대체 어떤 제품을 먹지?
맞아요.
네.
네.
꿀드림 홍삼, 바로 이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건강을 챙기고 싶어서 고민을 하시고 있다.
네.
네.
이십 대 초반에야 그냥 뭐 밤새 놀아도 그 전날
네.
다음날.
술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았죠.
어.
맞아요.
맞아요.
이십 대 후반부터는 느끼기 시작해요.
네.
어머, 다르네.
네.
그
어.
음.
다음날 못 일어나겠네.
음.
네.
자, 이제는 내 몸이 압니다.
네.
네.
뭔가가 부족하구나. 부족한 게 점점점 많아지고 있구나.
맞아요.
채워줘야겠죠.
네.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홍삼. 그 중에서도 꿀드림 홍삼. 이 홍삼 제품이요. 엔에스몰 어디야? 롯데.
씨제이몰, 롯데몰.
롯데몰, 씨제이몰
몰, 씨제이 몰.
네.
입점해 있습니다.
네.
네.
이곳에 가서 쉽게 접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더 이상 소비자분들은 바보가 아니죠.
맞아요.
저조차도요, 물건 하나를 사도 의심이 그렇게나 많습니다.
알지, 내가 알지.
맞아요.
여기 뭐가 들어있진
<laughs>
네.
않을까? 여기 도대체 내 몸이 좋아질까?
네.
라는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꿀드림 홍삼은 믿고 안심하고
음. 네.
네. 네.
위생적으로 내 몸을 지키면서 먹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사장님한테 그랬어요. 사장님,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어요? 가르쳐주세요. 막 졸랐는데 가르쳐 주시지 않아요.
어, 네. 어.
아, 이해합니다.
네.
왜냐하면 사장님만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그
네.
네.
부분은 이해를 하는데 이게 바로 사장님의 그냥 자부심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자신감 하나로 만들었고요.
네.
네.
엄마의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좀 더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는 걸 저는
네.
네.
더욱더 목소리 높여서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죠.
네, 내가 뭔가 부족해졌다.
네. 네.
어딘가 이상하다.
네.
홍삼이 기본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꿀드림 홍삼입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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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드시지 마세요.
네.
그거 살짝 밀어놓으시고 딱 일주일만 드시라고 말씀을 하시고 드리고 싶고,
음.
네.
네. <laughs>
진짜 저는요, 우리 가족 건강, 나, 내 건강을 떠나서 우리 가족 건강을
네,
음.
꿀드림 홍삼 이거 하나면 책임을 질 수 있다는 거.
네,
네.
그 주문을 안 할 수가 없는 정말 너무나 매력적인 이유라는 거죠. 저 진짜 방송 끝나고 진짜 엄마 거, 아빠 거, 우리 조카들 거 주문 많이 할
맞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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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욕심내셨다.
거거든요. 우리 이, 우리 고객님들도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이 마음을 알아서 우리 모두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가족이 건강해야 나라가 건강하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오직 황피디의 행복쇼핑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오늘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치아가 조금씩 아파올 때쯤 빨리 병원에 가라고 하는 건 다 이유가 있죠.
네. 그렇죠.
네.
나중에 나, 가면 늦어, 늦고 비용은 더 많이 들고
어, 비용은 너무 많이 들고.
맞아요.
미리미리 가라는 건 다 이유가 있고 예방을 하라는 거니까
네.
네.
내 건강은 최적화된 시스템에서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바로 저희 꿀드림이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마누카 홍삼, 다른 홍삼이랑 제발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다릅니다. 그레이드가 다르고 명품입니다. 여러분, 직접 먹어보신 다음에요. 그 효능, 효과 삼 일, 칠 일 만에 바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정말 몸이 피곤이 좀 날아가면 진짜 활기가 차져요.
네. 네.
달라요. 이 다른 좋은 에너지, 우리 여러분들 꿀드림 마누카 홍삼과 함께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문 전화 주시면요, 바로 건강, 우리 집, 우리 가족, 우리 나라, 저희 꿀드림이요 건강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저희 꿀드림이었습니다.
역시 다르네.